우리 모두 찾고 있던 바로 그 사람, 유튜브에 허경영을 검색하세요.
그런데 이 땅이 경매가 나와서 삼 차 유찰됐는데 삼 차 경매가 이틀 남았어. 이해가시죠? 이 집을 짓던 사람, 이 여기에다가 터를 닦고 별장을 크게 지려고 하는 부자가 부도가 나버린 거야. 그 직원이 집 지을 돈 백억을 가지고 달아나 버렸어. 부도가 나니까 삼 년간 이 집을 못 짓고 터만 닦아놓고 있다가 내가 온 거예요. 이상하죠? 그래서 경매하는 날 경매 받으러 갔는데 이 경매를 전문하는 사람이 나한테 와가지고 요 금액을 쓰면 된다는 거야. 근데 내가 그 금액을 썼겠어요? 아침에 탁 자고 경매 날 이틀 남았으니까 경매하는 날 가니까 세상에 숫자가 눈앞에 새벽에 집에서 벽에 숫자가 싹 보여. 음. 세상에 경매하는 가격보다 이억 백만 원이 더 많아. 그 경매를 삼십 년 한 강남의 두일 경매 법인이 직원이 한 몇백 명 되더라고. 그 상무가 내 경매를 담당했는데 내가 이틀밖에 안 남았으니까 할 줄 모르니까 경매 회사를 찾아갔지. 이거 좀 경매해 주시오. 그 사람이 요 금액만 쓰면 된대. 그 금액을 썼으면 딴 사람이 가져가 버렸어. 거기다가 이억 백만 원, 내 정강, 내 눈앞에 나타난 그 숫자를 그대로 썼지. 다른 사람보다 백만 원이 많아. 기가 막혀 안 막혀요? 그런데 경매를 누가 받아줬냐? 내가 그 당시 돈이 없어서 김기상 고문, 고문을 찾아가서 고문님, 내 터가 하나 나타나 이 터를 잡아야 되겠어. 아 그래? 한번 가보자. 데려와 딱 보더니 여기는 황제가 나오는 자리다. 허총재님 집이다 여기. 여기다 집을 해야 된다. 딱 그러는 거야. 근데 김기상 고문님이 현금이 없어요. 그런데 두 달 전에 어떤 사람이 김기상 고문님 땅을 팔아라고 저 아들한테 그냥 넘겨주려고 저 원당에, 원당이 아니고 능곡에 땅이 있었어요. 그 한, 그거를 복덕방에서 자꾸 어떤 건설업자하고 같이 와서 팔아라고 사정사정 하더래. 그래, 이거 보시오. 이거 상속세 낼 것 없이 우리 아들한테 주려고 하는데 왜 팔아라고 하냐고. 안 팔겠다 하니까. 계속 찾아와서 사정을 하더래. 부르는 대로 주겠다고 그러더래. 그래서 넉넉하게 불러가지고 받았대요. 팔았는데 잔금을 두 달 동안 안 주더래요. 중도금까지 주더니 잔금을 두 달을 밀려. 왜 안 주냐 그랬더니 저쪽에 진 빌라가 분양이 안 됐다는 거야. 그게 분양돼야 또 이걸 주고 또 지어서 또 분양하고 이런 사람이야. 그러니 분양되면 드리겠습니다. 그게 언제 분양돼요? 그러니까 내가 그 이 땅 경매하기 삼 일 전에 그 돈이 잔금이 딱 들어온 거야. 그러니까 그 양반이 그 돈을 가지고 펜션을 사러 가려고 나가다가 나한테 붙들렸어.
한치의 착오만 있었으면 그게 엄청나게 무서운, 아까 여기 말 맞다나 예정이 딱딱딱딱 돼 있어요. 아니 그 돈 가지고 지금 누구 만나러 가는 중이야. 그거 투자, 투자하려고. 펜션 살려고. 그런데 내가 고모님 좀 봅시다. 데려왔네? 아이고 호선생, 호총재님 이상하다. 내 그 돈을 지금 가지고 누구하고 투자하려고 가려고 하는데 이거 보니까 여기다가 대줄 수밖에 없구만. 그래 이거 경매 좀 받아주시오. 그래 받은 거야. 알겠죠? 네. 그래가지고 김기상 고문 이름으로 경매를 받아가지고 지금 김기상 고모님 아, 사, 사망을 하니까 아들님이 받았죠? 아들님이 지금 대, 주인이야. 근데 그 아들님이 나하고 매매를 체결해서 나한테 넘겼어. 알겠죠? 응. 그럼 뭘로 샀느냐? 여러분의 네이크로바 판 걸로. 그래서 나는 그럴 줄 알고 네이크로바를 만장을 준비하고 있었죠? 네. 그것도 또 이상한 일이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그러니까 바꿔가지고 가요. 알겠죠? 네. 그래서 이 자리가 그렇게 아슬아슬한 일이 많았어. 한 열 가지가 아슬아슬해. 그래가 그 경, 경매하는 그 사람하고 김계상 고문이 그때부터 나한테 삐졌어. 왜 땅값을 이억을, 이억 몇천을 더 주냐? 이억 백만 원을 왜 더 주냐? 당신 돈 아니라고 그렇게 많이 쓰냐? 그래, 그 경매 법정에서 그걸 가지고 싸웠어. 아니, 당신 말이야. 우리가 볼 때는 이 사람은 어? 이억이 없어도 된다는데 왜 당신 이억 백을 더 쓰냐는 거야. 충분히 된다는데. 아닙니다, 고모님. 이억 백을 더 써야 됩니다. 내가 이 글자를 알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정신 나간 소리가 어딨냐 하고 둘이서 경매 상무하고 둘이서 나를 막 뭐라 하는 거야. 한 시간 있으니까 발표가 나와 안 나와? 나온다 보니까 내가 백만 원이 더 많아. 알고 봤더니 이 땅 경매당한 사람이 자기 건설회사 친구를 데려와가지고 이거를 경매받아가 지어가지고 돈 벌자 이거야. 그래가 그 사람을 데려온 거야. 그러니까 이제 금액을 이억을 더 쓴 거야, 이 사람들이. 자기들 가져가려고. 왕창 써놨다는 거야, 왕창. 그런데 이게 그보다 더 쓴 놈이 나타났으니까 둘이가 당장 은행에 가서 돈 갚아버리자는 거야. 돈이 있는 사람이니까. 갚아버리면 어떻게 돼요? 그러면 경매 한 달 동안에 그 놈이 갚아버리면 무효가 돼요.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을 불러 앉혔어. 당신 말이야, 이 집 짓다가 이 여기에 땅 가지고 뭐 별장 짓는다 사다가 부도났지? 그렇대. 자기 밑에 있는 직원이 돈을 가지고 달아나는 거였어. 그 공사할 돈을. 그런데 당신 건설회사 회장, 당신 말이야, 여기 공사 시작하면 망해.
교통사고로 죽든지 또 이 사람처럼 망해. 만약에 당신 이걸 은행 가서 갚아가지고 여기다 사업을 시작하는 날이면 당신 건설회사 그냥 망하는 거야. 그 왜 그런지 내가 보여줄게. 몇 가지를 보여줬어요. 기적을. 그랬더니 이 사람이 겁을 내겠어 안 내겠어? 아니 자기 친구가 잘 나가던 사람이 여기서 부도가 났거든. 아니 멀쩡한 사람이 여기서 공사하다가 망해버렸다고. 그 이 자리는 내가 올 자리야. 내가 이런 자야. 세계 통일할 황제가 들었을 자리야. 당신 이 자리 들어오면 이 터에서 당신 가만 안 둬. 그냥 그 사람이 겁이 나겠어 안 나겠어요? 그런데 허경영이가 이억 백을 더 쓴 게 수상하다는 거야. 그런 영감이 없이 어떻게 이 사람이 이억 백을 더 쓰냐는 거야. 아, 평범한 사람이 그냥 경매를 했으면 뺏어갈 텐데, 아니 이억을 더 써넣는 사람이 어디에 있냐 이 말이야. 그러니까 이 사람이 뭔가 영이 있다는 거야. 겁이 난 거야 이제 약간. 내가 그 쭉 이야기를 하니까 이 사람이 겁을 낸 거야. 야, 이건 내가 여러 군데 사업을 벌려놨는데 갔다 가면 이거 허경영이 말 안 들었다가 이 땅 가지고 사업 안 했다가 이 친구 때문에 죽는 수가 있다. 이리 되는 거야. 그 사람이 겁을 은근히 낼 거 아니에요. 그런데 또 이 땅을 친구하고 짠 사람은 이억이 더 들어오니까 친구가 사업에서 얼마 벌겠어. 그냥 이억 더 받고 허경영이 줘버리게 자기한테 신간이. 약간 마음이 나한테로 기우는 거야. 왜? 이억 더 받는 게 낫잖아. 그 친구가 사업해가지고 뭐 안 남았다 그러면 어떡할 거야? 그래 안 그래? 나중에 많이 버는 것보다 지금 이억 더 받는 게 그 사람은 급한 거야. 부도난 사람은. 그러니까 내 쪽으로 기우는 거야. 그래 한 달을 설득해서 내일까지 은행에 내버리면 무효야 나는. 근데 내일까지 계속 두 사람은 하자 말자 하자 말자 이걸 반복하는 거야. 한 달간 얼마나 애간장이 녹겠어요. 그거를 내가 영적으로 눌렀어. 그래서 마지막 날 이제 은행에서 내일까지 돈을 안 내면 내가 일순위가 가져가는 거야. 근데 그 전날 둘이가 찾아왔어. 총재님, 우리가 포기하기로 했습니다. 총재님 여기다가 하늘궁을 지어가지고 세계 통일하세요. 그 대신에 대통령 되고 세계 통일을 하면은 우리도 우리 우리도 좀 많이 봐주세요. 어, 봐줘. <laughs> 그래가 그때부터 동생이라고 불러. 그 사람들은 나를 깍듯이 형님이라고 불러. 그렇게 특혜를 줬지. 형제가 돼버린 거야. 그러니까 그 사람이 기분 좋게 포기했어요. 무슨 이해가죠? 그러니까 여러분은 그냥 앉아있지만 이 자리는 천궁이에요. 천궁이 그런 파란이 없이 얻어지는 게 아니야. 파란만장이 있어야 돼요. 그게 천궁이야. 내가 성장하는 과정이 파란만장했죠? 네. 하늘에서 온 자는 파란만장해. 뭐 예수처럼 목이 달아나거나 그러지는 않지만 나는 이제 그 자는 은혜 때문에 왔으니까 괜찮아. 놔둬, 아, 수화기 들어버려요. 우리 직통 전화가 오는 거예요. 저 전화가 번지가, 번호가 몇 번인지 알아요? 공공공일 번이에요.
몇 국에 공공공일이지? 공삼일 삼사사에 공공공일 번. 알겠죠? 경기도에서 내 번호가 일 번이야. 알겠죠? 저 전화를 누가 가지고 있었겠어요? 양고모님이 가지고 있다가 내한테 준 거야. <laughs> 그래, 공공공일하고 공공공칠 두 개예요. 알겠죠? 두 개를 다 줬어요. 알겠죠? 그걸 가지고 있어. 그 저 전화를 거의 쓰지는 않지, 아직은. 나중에 하늘궁에 뭐 업무가 있을 때 저 전화를 쓰게 될 거야. 안내 전화로. 어? 번호 괜찮죠? 네. 공공공일 기억하도록. 경기도에서는 첫 번째 나간 전화번호야. 어때? 좋아요? 음. 이상한 일이 겹쳐 많아요. 그래서 천궁이 아주 엄청난 천신만고 끝에 얻어지는 거야. 그 예정돼 있기 때문에 그것이 빗나가겠어, 안 나가겠어? 안 나가고 나는 자신이 만만했어. 그 사람들한테 내가 할 때 빌듯이 구걸하듯이 그러면 되나 안 되나? 당당하게 살고 싶으면 나한테 넘겨. 너가 들어오면 죽어. 너가 죽을까 봐 내 걱정이야. 무조건 넘겨. 나는 하늘에서 와 있고 이런 자야. 그, 그 사람들이 겁이 나왔나? 그래서 그냥 조용히 한 달 동안 고민하다가 포기한 거야. 그 사람들은 돈이냐 죽음이냐 이걸 생각했겠지. <laughs> 재밌죠? 네. 그래서 내가 여기 앉아, 앉